지국천왕 최저비용 최고효율. 이분 같은 경우는 진짜 지국천왕 형님들이 좀 꼭 좀 보셨으면 해서 좀 가져왔습니다. 편의를 위해 음슴체로 진행할게요. 모든 시세는 단군 서버 기준으로 했으니까 각자 서버에 맞게 변경하세요. 자, 부동의 1순위 천왕검. 먼저 사야 될 게 천왕검 맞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음양사. 이분의 생각입니다. 이것도. 거상은 디버프 온라인이다. 1000억 박은 부르주아 지국 데리고 와도 주박이 구리면 태세 낀 지국한테도 압살당합니다. 투자 대비 높은 성능은 당연히 만렙 debuffer다. 그러므로 본인이 240 계획을 보유하지 않았다면 만렙 음양을 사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도철. 도철 먼저 하라고? 사실 풀황제 이런 거 살 돈으로 도철 사면은 고단만 껴도 황제 낀 거보다 훨씬 세다. 물론 비싸지만 나중에 각성해서 몸빵으로 쓸 수 있으니까 이만한 게 없다. 물론 도철은 천왕검과 만렙 음양이 구비되고 나서야 생각해볼 문제이다. 이 정도까지가 지국의 기본 뼈대라고 하고 이것들을 사기 위해서 돈을 모을 필요가 있는데, 사실 지국의 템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보다 외의 3개를 맞추는 게 체감이 훨씬 좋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이제 적어서 살 돈을 모을 동안에 지국은 뭘 꺼야 한단 말인가. 필자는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율을 내는 템 세팅을 연구하였다. 갑옷투구 고구려 태갑투라고 합니다. 그쵸. 고태갑투가 왜 좋냐. 지국천왕은 그 공격력 디버프도 굉장히 좀 잘 받아요. 근데 여기에 또 공격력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공증이 들어가 있어요. 공증이 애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굉장히 가성비가 진짜 정말 좋아요. 여기 보이시죠? 추가 데미지 이거 들어가 있습니다. 태갑투 플러스 1억이면 구하는 미친 가성비. 이거는 지국이 쓰라고 만든 템이다. 어차피 태갑투는 사야 한다. 그런데 1억이면은 얻을 수 있는 스탯을 보자. 힘을 100도 얻을 수 있고, 지능 50도 얻을 수 있고, 추가 데미지가 50에서 70 정도 더 얻을 수 있고요. 더 이상 긴 말하지 않겠다. 무조건 사기 바란다. 예. 변두리는 이제 담덕 기태셋이나 아니면 그냥 기태셋이라고 합니다. 추천도는 담덕은 이제 별 3개, 그리고 기태는 별 5개인데 이 공감이 돼요. 담덕은 너무 비싸. 생각보다 비싸. 스탯에 비해 비싼 것 같아. 변두리 태양은 바닥에 버릴 만큼 가치가 없는 템이다. 그런데 저도 안 하는 기태셋에 붙은 힘만 300이다. 거기다가 고담이랑 세트 효과로 힘 100까지 더 가져갈 수 있네? 아니, 거저준다는데 더 이상 생각할 게 있는가? 담덕은 위에 언급한 고구려에 비해서 가성비가 많이 떨어진다. 왜냐하면 고구려는 어차피 기태셋 때문에 태갑투를 사야 하지만 담덕은 아니, 기태셋이라는 정신나간 가성비 템이 있는데? 그래도 담덕이 싸긴 싸고 다른 이상한 템 사는 것보다 가성비가 좋다. 고로 담덕은 선택이다. 3.3억으로 얻을 수 있는 능력치는 아래와 같다. 힘 90, 지능 45. 반지는 금강석이나 대역전 암수 정도. 예. 물론 거저주는 금강석 끼고 버티거나 용비금강 정도 껴도 된다. 암수까지도 가성비 쓸만하고 해볼만하다. 셋 중 하나 선택하라. 2.4억에 예. 힘 50에 지능 35. 예.
필자 추천 세팅, 고태갑도의 기태셋, 금강석 가락지라고 합니다. 그래. 근데 이걸로 봤을 때, 그러니까 지국천왕이 옛말에 이랬지. 그 뭐야, 이제 각종 이제 BJ들이나 이제 파고나 각종 커뮤니티에서 돈이 제일 안 드는 사천왕이 누구냐라고 물어봤을 때 지국천왕이라고 했죠. 왜? 그때는 무기가 없었으니까. 무기가 없었을 때는 지국천왕이 가장 가성비가 좋았어요. 이렇게만 갖다 껴도 존나 셌거든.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지국천왕이 보시죠. 맨 1순위 무기예요. 무기가 본체예요. 지금은. 예, 지금은 무기가 본체라 옛말이랑 틀려요. 지금은 진짜 저는 생각이 달라요. 지국천왕 그래도 돈 어느 투자해야 돼요. 기본 48억, 이건 뭐 여기 서버 기준인데 주작이나 백호 기준으로 43억 기본 들어간단 말이야. 예. 지국 돈 들어가요. 이제는 또. 그래서 요즘에 또 이제 무기가 없어도 1인분 하는 놈 누굽니까? 다문 아닙니까? 예. 다문은 그래서 돈 안 들어간다 요즘 또 그러잖아. 다문은 풀공명에다가 무기 안 껴도 1인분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요즘 또 다문이 돈 안 들어간다 얘기 나오잖아. 예. 하여튼간에 지국천왕이 돈이 안 들어간다? 그건 옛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가격은 3.6이라고 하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외형 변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고귀걸이 4에서 5강. 예. 공격력 20에서 50 들어갑니다. 그렇지. 반고귀걸이가 또 추댐 들어가죠. 추공 들어가지. 이것도 지국한테 꿀이에요. 힘도 들어가. 힘도 들어가고 지력 30. 예. 4강까지는 잘 된다. 보통 5천만 원이면은 완성하는데 5강 욕심 내지 말고 4강까지만 해도 충분하다. 스탯이 전부 지국에게 필요한 스탯인데 꿀이라고 할 수 있다. 반고 목걸이는 지국에 필요한 스탯이 하나도 없고 쓸데없이 비싸기만 하다. 사지 말길 바란다. 딱 귀걸이까지만 하도록. 귀걸이까지만 하라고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화염팔찌인데 4강까지만 하라고 하네요. 또 추천도가 예. 그 지국천왕은 지속성 가려면은 진짜 이거 필수인 것 같더라. 이게 속성들이 들어가는 게 크더라. 지국이 가인 그런 거 잡을 때. 속성 강화 중 가장 싸게 먹히면서도 능력치도 가장 높은 것이 화염팔찌다. 불의 속성석 5개, 화염석 25개, 화염꾸러기 가죽 25개, 홍자기탁 25개. 이것이 재료인데 비싼 재료가 하나도 없다. 마음만 먹으면 본인이 대충 캐도 1억 미만으로 영강 제작이 가능하다. 만들었으면 강화를 해야 하는데 와, 강화가 토 나와. 여기서 필자는 플러스 4강까지만 하는 것을 권유한다. 4강까지는 잘 되고 보통 1억 안에 들 것이다. 문제는 5강인데 5강 갈 때 피눈물을 흘릴 것이다. 예. 피눈물을 흘려서 얻는 스탯은 고작 지능 20과 자기감 뿐이다. 당신이 이거 풀강하려 하다가 눈 돌아가면은 천왕검은 안중에도 없어질 것이고 당신의 전장은 탈탈 털 것이다. 4강까지만 하면 이것만 한 가성비가 없다. 각반은 속성강 5% 외에는 볼 게 없고 이거 뭐야, 속성템이 이제 대표적으로 팔찌 그리고 각반 있지 않습니까? 얘네들이 플러스 4강부터 이제 속성들이 5%가 붙으니까 이래서 이제 4강만 하라는 거야. 예.
그러니까 4강부터가 속성들이 5%로 늘어나. 3강에는 속성들이 4% 들어가. 4%부터요. 4강 딱 하면 5% 들어가니까.
가성비가 아니라 그냥 그지 세팅 아니냐. 저렇게까지 템 맞춰야 하는 거냐. QQQ.
뮤트 바지에 똥 쌌고, 뮤트 파거에서 존나 뚜까 맞아서 존나 울어가지고, 말구야! 파거 형님들이 나 존나 때려! 이러면서 존나 찡찡댔어. 각반은 속강 5% 외에 볼 게 없고, 문제는 재료가 팔찌보다 훨씬 비싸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혀 할 필요가 없다. 팔찌까지는 맞추도록, 팔찌까지만 맞추도록 한다. 예. 나는 만약에 속성딜 5%까지만 그냥 맞추겠다 하시는 분들 있죠. 예, 그러면은 그냥 팔찌 4강만 하세요. 4강 강화하십시오. 자, 외변 3억 들었다. 속강 5%, 힘 60에다가 지능 110, 데미지 25에서 50. 어떤가? 물론 도박 요소가 있어서 운이 좀 필요하긴 한데 투자 대비 전륜하지 않은가? 최종 세팅은 고테가토의 기태셋에다가 금강쌍에다가 팔찌 5강에다가, 팔찌 4강에다가, 목걸이, 이렇게까지, 예, 있네요. 총 가격 약 9억. 무기까지 합치면 좀 더 들겠죠? 예. 아, 예시. 암수쌍이네요. 여기는 예시가 있네요. 고테갑토 기테스의 암수쌍. 반고기 5강에다 화염팔찌 4강. 총가격 약 9억이래요. 예. 이 조합이 내가 찾아낸 최고의 가성비 조합이다. 이걸로 버티면서 무기랑 도철 맞추는 게 최우선이며 이걸로 충분히 효율이 나온다. 세팅 갖춰지면 그 후에도 지국부 사고 템도 맞추고 진법도 하고 코끼리도 뽑고 하길 바란다. 예. 이렇게 글 쓰시는 분들은 백방이야. 직접 해보고 본인이 직접 찾아내신 거야. 예. 딱 그게 느껴져요. 예.